이제 한 몇 퍼센트 한 건가요? 한 제 느낌상 저렇게 흑막이 나올 정도면 80%? 80% 정도 한 것 같은데. 오, 눈 보세요. 눈알 그림. 아, 이제 마지막 챕터예요? <gasps> 이게 되게 금방 끝나는구나. 오늘 끝내고 내일 2편 하면 되겠다. 여기 열쇠. 대신 DLC가 3개예요? 아, 그럼 오늘 본편 끝내고 내일 DLC 하고 끝나면 2편으로 넘어가면 되겠네요. 오, 숨어. 콧노래를 흥얼거리네. 여기 인형 있다. <gasps> 오, 유리겔라인가봐요. 염력으로 없애버렸어요. 그냥 죽어버렸죠? 초능력 사용자였어. 또 그러면 몰래몰래 가면 되는 거야? 몰래몰래 나갑니다. 나갈게요. 나갑니다. 흥얼거리세요. 흥얼흥얼. 나갑니다. 침실로 들어왔습니다. 저 기분 나쁜 저 눈알 저거. 헉, 저기 뭐 그림도 있어요. 그림이 두 갠데 하나는 위에 걸려있고 하나는 아래 여기. 이거 뭔가요?
일단 우리 열쇠를 찾아야겠죠? 열쇠가 어디 있을까? 그림을 다 좀 저렇게 천으로 막 다 가려놨네. 왜일까? 요거 열면 느낌은 왠지 요 도자기 속에 열쇠가 있다는 거지. <laughs> 분위기 씨. 장난해? 아씨. 가져간다. 가져간다. 가져왔다. 나간다. 없어졌어요. 없어졌어요. 그럼 나 또 당당하게 가지, 나 또. 어? 하지만 몰래 몰래 숨기도 하지. <laughs> 몰래 몰래 숨기도 해. 하지만 과감하게 과감하게 예! 과감하기도 하지. 왠지 이 마네킹 중에 하나가 살아서 움직이면 진짜 나 오늘 잠 못 자. 어? 큰일 나. 죽음이라고. 어? 7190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귀화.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요거 문 옆에 이거 알고 보니까 뭐야. 아니었죠? 알고 보니까 문 앞에서 대기 타고 있는 거였으면 나 오늘 살금살금. 와, 벽에 걸려있는 그림 보세요. 다 극혐이야.
살금살금, 진짜. 아니, 이쯤 왔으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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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금살금. 아니, 과감하게. 와! <laughs> 7190님, 감사합니다. 팔로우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문 닫을게요. 야, 아무도 없지? 오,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야. 소중한 내 감자, 감자. 감자인지 뭔지 들고 다녀요. <laughs> 분위기 왜 이래? 어씨. 아니, 이거 필요 없어. 위풍당당하게. 저런 거구나. 이제 느낌 알았죠? 그래, 이 마네킹이 너무 많다 했어. 딱 봐도 여기 중에 하나가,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죠, 여기. 우리가 지금 응시하고 있는 애. 얘. 얘가 그, 얘. 아, 아니었어, 아니었어, 아니었어. 아니었다고. 아니었다는 거지. 아니었습니다. 망할. 뭐 어떻게 가야 되는 거지? 이렇게 마네킹 속으로 숨는 건가 봐요. 이렇게 너무 대놓고 마루바닥으로 지나가면 들키니까 이렇게 마네킹 사이사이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길이 없는데? 길이 없긴 왜 없어? 다 있지? 아닌데? 뭐지? 그냥 뛰는 건가 봐요. 그러면 대놓고 뛰지. 아닐 것 같은 느낌, 아닐 것 같은 느낌이 들어. 뭐지?
그러면은 마네킹을 타고 올라가서 위쪽으로 가나? 이 감자가 부적이었어, 알고 보니까. 요걸 들고 가. 아니, 택도 없지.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어? 여기만 딱 지나가면 나오는데? 여기가 기점이거든요? 이거보다 오른쪽으로 가면 갑자기 표로록 하고 튀어나온다는 거죠. 불 켜서 맞서. 이것도 아닌데. 뭘까? 어떻게 하는 걸까? 진짜 이거를 들어보자 한번. 감자가 아니라 요거 그 마네킹 머리죠, 머리? 머리를 던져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이건 안 먹어. 아닌데? 아닌 것 같죠? 따돌리는 건가? 그러면? 하나 좀 의심이 가는 방법이 있긴 한데요. 요거를 이렇게 따돌릴 수가 없는데. 아, 그냥 잘 달려봐요? 아, <laughs> 그렇군요. 답은 달리기였다는 거. 달리기 하면 또 나지. 갑니다. 거의 우사인 볼트. 멈추지 않고 달리지. 나는 거침없이 달리지. 꾹! 아, 뭐야, 이렇게 쉬운 거였어. 여기도 또 달려야 되는 거겠죠? 거침없이 달리지. 여기도 또 달리는 거겠지 뭐. 달려. 아닌데. 여기는 눈알이 벽면에 다 붙어 있어요. 이런 넓은 공간, 보통 보스전 할 때 요런 공간에서 이렇게 싸우지 않나? 분위기는 일단 보스전입니다. 하지만 여기 <laughs> 길이 있었다는 거죠. 어림도 없지. 바로 나가는 길. 요거 뭐야?
거울! 이 거울을 거울끼리 아니야. 이 거울로 뭘 하는 거야. 아, 이 거울로 자기 얼굴을 비추어서 아니야? 오오오오! 뭐죠? 다시. 어쨌든 저 거울을 드는 게 <clears throat> 정답이긴 해요. 이 거울을 잘 들어줘서 내려가서 톡톡톡 달려가면 저를 쳐다봤다가 사라지고 이렇게 조명이 생긴다는 거죠. 이거나 먹어. 요렇게 하나씩이구나. 오케이. 느낌 알았어. 느낌 알아버렸다는 거지. 역시 보스전이었네. 나와서 주세요. 이거나 먹어. 애송이 보스네. 애송이 보스야. 나와주세요. 어디야? 어디야? 오씨. 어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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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여기다. 360도를 다 커버할 수 있는 건 이 방법밖에 없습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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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 비명 질렀다. 4대, 4대, 5대. 왜 잘 되지? 이거나 드셔. 오케이. 애송이 보스라는 거지.
배고파요? <laughs> 여기서 배고프면 안 될 것 같은데? 설마 설마 저걸 먹어요? 어우, 쉣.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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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엄청 강해진 건가? 먹으니까 그 힘을 흡수한 거 같죠? 이것도 게임이야? 오. 더 이상 멸시받고 핍박받던 내가 아니다. 와, 이런 식으로 힘을 흡수하는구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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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굉장히, 굉장히, 굉장히 강해졌습니다. 이야. 저 눈알 문이 열렸다. 와, 엔딩인가요? 끝인가? 아, 이렇게 탈출한 건가?
왜? 헉, 삼각두들. 이 친구들은 자기 친구가 잡혀먹었는데도 따라다녀? 세상에.